나 그리고 또 이상한 거 발견했거든?
어디?
뒤쪽에.
일단 쭉 들어보게.
재생하면.
야, 빨리 와!
아, 웃겨.
아, 웃겨. 이게 이렇게
여자아이가.
음성 깎으니까 들리네, 이제.
아, 아까 그 첫 번째 영상도 이렇게 조절해서 한번 들어볼걸.
나중에 한번 해보자, 그건.
우선 1차였으니까.
와, 아, 웃겨요. 이거 완전 선명하게 들리네.
이거 봐, 음성, 왜, 여기, 아, 이거는 핸드폰, 여기서 갑자기 음질이 달라져 버리잖아.
왜?
뭉개져 버리는데?
뭉개져가지고.
요쪽 뒤에. 이 부분이 그 핸드폰 무슨 마치 주머니에 있는 것처럼 꽉 잡아가지고 소리가 안 들어간 것처럼 먹먹해졌어.
이 부분이 조금 달라지는 듯한.
아, 진짜 웃겨.
야, 빨리 와!
여기
헛된 희망 저버리고 와.
늘어났어.
소리가?
테이프 늘어난 것처럼 소리가 늘어났어.
헛된 희망,
여기?
헛된 희망 저버리고
완전 달라. 이거 헤드폰으로 들으니까 들려.
그리고 여기,
완전 달라.
아, 그래. 그리고 여기 음성이 없어, 아예.
없네, 없네! 이거 갖다 붙였네.
이거 좀 잘린 듯한 흔적인데, 소리를 깎아서면 이제 잡음까지 내려갔으면, 깎은 것 같은데, 여기.
원래 돌려봐?
일단 원래로 다시 돌리면, 지금 이퀄라이저랑 노이즈를 다 제거하면, 원래는 있는데, 완전히 잘린 건 아닌 것 같고, 완전히 잘린 것 같진 않아.
잡으면 있는데. 아,
아, 놀래라.
깜짝이야. 근데 이상해. 저 부분만 테이프 늘어진 것 마냥 음성이 이렇게 늘어났어.
여기.
빨리 와!
달라. 음질이 달라.
아, 그래. 어쨌든 여기랑 여기랑 여기가 좀 차이 난다라는 얘기지.
헛된 희망 저버리고 와.
봐봐, 여기도 너무 다르잖아.
희망 저버리고 와.
여기 뭐 또 여자 목소리 들리네?
뭐라고 한다. 빨리 뭐 해요?
뭔 소리지?
빨리 모여요?
빨리 뭐, 아까 내 여기서 무슨 뭐예요? 그런 여기 소리 들었거든? 여자 목소리?
그래? 뭘 자꾸 모여?
앞쪽에. 어디야?
아, 그리고 여기도 남자가 흥얼거려.
노래 부르는 애 있네?
그 약간 이어폰 소리.
어.
뭐지? 뭐라는 거죠, 이게 일부러? 아까 무슨 뭐예요? 뭐 그런 소리를 전에서 들은 것 같은데.
찾아봐야지.
이거 모이래.
모이래.
나 이거 들었거든.
아,
뭔가 지금 모이라는 상황이야. 뭐 명령이 떨어진 거야, 모이라고.
어.
모이래. 이거 있고,
헛된 희망 저버리고 와.
이거 봐, 모여, 빨리 모여.
빨리 모여요.
빨리 모여요. 빨리 모여요 같아. 분명 이거는 모이래는 맞거든?
어어어, 모이래.
모이라는 거는 어떤 이제 일이나 어떤 공지나 뭐 이런 거를 하는 상황으로 본다면,
아, 우리가 아까 처음에 들었을 때는 머리래. 그렇게 들렸던 부분이구나.
아, 그 구간이구나.
지금, 그럼, 아, 지금 모이래.
지금 모여서 지금 뭔가를 이제 할 진행을 할 거니까 애들을 모이라는 거야.
정황상 보면 모이래네.
우리 CCTV 영상 분석하다 보면 애들 모여가지고 우르르 지나가잖아.
그치, 신호 주고받고.
그러니까 애들 모여가지고 한꺼번에 이동할 준비를 하고 있는 거 아닐까?
그거를 말로 했다는 건, 저기 있는 애들 다, 아, 싹 다.
아,
그런 생각했잖아요. 무슨 앱을 이용했던가, 사전에 시간을 정해뒀다던가.
어, 어, 어,
근데 그게 다 어렵거든? 딱딱 맞추기에는?
그치.
근데 현장에서 음성으로 지휘했다고?
그럴 수 있지.
와, 미쳤네.
왜냐면 휴대폰이나 이게 편하긴 하지만
그 많은 인원을 힘들 거야?
이게 증거로 남잖아. 폰 많이 하나 잘못 휴대폰이 누군가한테 이제 분석이 돼버리면 휴대폰에 있는 게 이제 빼박 증거가 돼버리기 때문에 증거를 안 남기는 방법은 그냥 말로 하는 게 최선이거든요.
응, 응, 응. 그렇지. 그래서 누구 하나는 핸드폰을 썼구만. 그래서 유심칩 박살내갖고 그 빨간 핸드폰 버렸던 거 아니야.
그렇지.
그 비싼 걸 누가 버려. 유심칩은 왜 깨부시고.
아. 그러니까 사진이나 동영상 찍는 증거는 개인 소장용으로 뭔가 증거나 그걸 남기기 위해서는 폰을 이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그러니까 어떤 톡방이라든가 어떤 메신저라는 걸 이용하게 되면 그 휴대폰 기기에만 기록이 남는 게 아니라 통신사를 거치게 되거든요. 그럼 통신사의 어떤 데이터 정황이라든가 이런 걸 남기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나머지 부분은 어떤 빛이라든가 아니면 말소리 이런 걸로 신호를 주고받으면서 뭔가 일을 진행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드는 겁니다.
아.